지난번 라이브에 이어서 계속 조립을 해나갔는데요. 생각보다 관절 부분이 아주 뻑뻑했습니다. 제가 이걸 리뷰한 영상에 어떤 분이 만들고 나면 관절이 낙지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받는 느낌은 관절은 낙지는 아니었고요. 상당히 탄탄했는데 그 대신에 탄탄한 대신에 너무 강직해서 뭔가 이 포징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손에 무장을 끼운다든지 하는 부분에서 전혀 도움이 안 됐습니다. 특히나 손 쪽에 나이플이라든지 빔샤벨을 장착할 수 있게끔은 표시가 되어 있고 또 그 부분이 이렇게 몰드가 되어 있는데 전혀 잡지를 못합니다. 손을 이렇게 주물었다 폈다 해서 이렇게 잡는 포징이 재현이 돼야 되는데 그런 포징이 전혀 재현이 안되고 손에 뭘 움켜잡을 수가 없어서 그냥 조립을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고요. 생각보다 낙지는 아니라서 어떤 면에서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채 만 원도 안 하는 짭 건프라를 가지고 뭔가 기대한 바에 100% 충족한다든지 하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그나마 이걸 보면서 중국 이 업체들이 뺏기는 수준에서 이제 어느 순간 탈피를 하면 어떻게 변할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요즘 오리지널 캐릭터들로 해가지고 오리지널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조만간에 오리지널 디자인의 중국 업체에 메카닉을 프라모델을 하나 구매를 해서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카피 제품인데 시스템 사출이라 그러죠. 색 아니면 다중 사출이라 그러나, 색을 여러 개 나눠서 이렇게 사출도 하고 해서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색 분할은 어느 정도 재현을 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먹선 정도만 넣어도 괜찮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비슷하게 요런 MGSD 짭을 사셔가지고 올리신 분들의 말에 의하면 잘 조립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저런 다양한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조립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